대박운을 가져갈 수 있는 띠들은 원숭이띠하고 용띠, 개띠 이렇게 세 개의 띠가 있네요.
네. 용띠, 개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명시에 있는 제석천왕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가지고 온 컨텐츠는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을 거라 짐작하고 있어요.
네. 네.
2020년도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선생님이 조금씩 요목조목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대박 난다고 해서 정말 내가? 그건 사주 관상에 다 생년월일에 다 틀립니다. 그냥 참고만 하셔요.
그럼요.
네. 원숭이띠.
원숭이띠.
네. 원숭이들 중에서도요.
네.
53살에 나는 무신생 분들.
네.
네, 이분들 좀 답답한 수준이었고 조금 부부간에도 그랬고 연인간에도 좀 다툼이 있었고요.
음, 음,
좀 그리고 사업하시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 풀렸어요. 한 2, 3년 전부터 제가 볼 때는 안 풀렸어요.
아이고. 네.
근데 올해 경자년 2020년에 들어서서는 다 무신생의 남녀를 노소하고 좀 이렇게 잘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남자분들은 조금 이번에는 추진하는 게 좀 잘 될 것 같고요.
음.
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애인하고 또 그렇게, 네, 남편하고 또 이렇게 조금 화목한 게 좀 보여지고요.
어, 예. 남편하고, 어. 음, 네.
다 그 다음에 보이는 게 51급 갑진생의 용띠.
네. 네.
네, 이분들도 참 힘들었어요, 나름.
음,
네, 용이 하늘을 솟아야 되잖아. 승천해야 되는데 좀 계속.
땅만 기어댕겼군요.
네, 옛날 같으면 옛말에 뭐라 그래요?
뱀처럼. <laughs> 네.
우리가 한강에 용이 솟는다고 하잖아요.
예, 예.
남자분이나 여자분들도. 근데 조금 57급에 올해 들어서 성주운이라고 그러잖아요. 57에. 자, 이런 분들은 조금 이런데 저희 같은 제자분들 집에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여쭤보세요.
네. 음,
조언을 구해서 조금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하는 거를 조금 이렇게 조언을 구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 소견은.
운을 좀 잘 받아갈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개띠.
개띠.
네, 개띠는 올해 제가 보이는 거는 39에 나는, 네, 임술생에 나는 개띠 여러분들, 자, 9수준이고요.
네.
자, 30대 끝자락에 있는 거고 40을 시작하는 나이이기도 하죠.
네. 네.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연애운도 들어갔는데 좀 결혼을 하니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깨지는 거, 조금 이런 것도 보이기도 하고, 반면에 하는 일이 조금 이렇게 확은 안 풀리지만 그래도 조금 차츰차츰, 네, 이런 게 보이거든요.
네, 네. 어이구, 어이구. 네.
근데 39에 끝자락에 이제 40이 시작되시니까 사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뭐 동업을 하고 계약서에 사인을 할 경우에는 꼭 이런 것도 조언을 구해서, 네, 돌다리를 두들겨서, 네, 그리고 이렇게 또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쵸.
이렇게 조금 이런데 또 이렇게 하면 또 성업이라고 할 것 같아. <laughs> 그거는 절대 아니시고요.
아, <laughs> 네네네네.
좀 이렇게 지인들 조언도 구하시고 들을 때는 좀 들어야 돼.
맞아요.
안 그럴까요?
고집이 되게 나빠요.
네, 왜냐면 임술생들도 만만치 않아요.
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조언을 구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갑작스럽게 생각이 난 질문이 있어서 하나 드려볼게요.
네, 네,
사실 대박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거는 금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여기서 금전운이 들어오는 띠 중에 나이별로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딱 한 가지만 꼭 집어서 얘기해 주실 수 있다면요?
네. 제가 보는 거는 아까 말씀하신 53세.
53세.
네, 무신생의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조금 이렇게 금전이 도는 게 보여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용띠 57에 나시는 분들도 조금 이렇게 뭐 투자를 해놨다거나 이런 분, 예, 그런 게 조금 이제 거래가 성사가 된다는 게 조금 보이거든요.
용띠. 네. 예전에. 아.
네,
네네네네네. 아, 자, 그러면 2020년도에 조금 어느 정도 대박운을 가져갈 수 있는 띠들은 원숭이띠하고 용띠, 개띠 이렇게 세 개의 띠가 있네요.
네, 용띠, 개띠. 네,
자, 모두 다 그렇게 운이 좋게 받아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생년월일 시 사주를 정확하게 입력하고 선생님께 상담을 구해서 운을 더 좋게 받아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서 오른쪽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지금이라도 당장 전화번호를 들고 눌러주세요.
그렇죠. 네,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